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실 말씀 출애굽기 이십 장 우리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아멘. 네, 우리가 오늘 육 계명, 칠 계명을 함께 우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앞으로도 더 많이 강조해서 보겠지만 십 계명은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한, 어, 중요한 어, 신앙의 도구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가르쳐준, 어, 우리 주기도문과 맞먹게 중요한 것이 이 십 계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이 십계명을 예배 시작 전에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고백하고 어, 한 번씩 다 읽고 기억하고 어, 드리는 경우가 드리는 예배의 모습을 갖추기도 했었습니다. 아, 왜 그렇게까지 우리는 그럼 십계명을 가까이 해야 되느냐? 이걸 날마다 우리가 다시 한번 되새기고 날마다 이 계명들을 세워놓아서 이것들을 내 힘으로 지키기 위해서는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내 힘으로 이건 지킬 수 없는 계명이라는 것을 예수님이 오셔서 말씀하셨죠. 우리가 사실 이런 계명만 보면 어, 나는 이런 계명에 직접적으로 위배되지 않는데? 라고 할 수 있는데 예수님이 한 명도 못 빠져나가도록 어떻게 했냐면 남에게 쓰지 못하도록 어떻게 했냐면 네 마음으로 이거 조금만 이 비슷한 것을 품으면 다 이 죄에 해당돼 라고 예수님이 콕 집어 말씀하셨다고요. 우리가 그렇다는 것은 이 계명은 우리 각자 각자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신 도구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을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 계명을 우리가 이제 보게 되는데 어, 잠깐 다시 한번 생각하고 갈 것은 계명들이 매칭이 됩니다. 첫 번째 돌판과 두 번째 돌판의 각, 각각의 그 위치에 있는 계명들이 분명히 상징을 우리에게 나타내고 있어요. 영적인 의미를 볼 수 있도록 했다는 거죠. 왜냐하면 지금 이 육 계명부터 이 도드라진 특징은 어, 이 표면적인 특징은 나, 내 하나님 여호와가 없어진 것도 있지만 그러면서 동시에 이웃인, 이웃이 사람이 사람이 대상이 됐어요. 그래서 눈에 보이는 죄들을 끄집어내시는데 이 계명들이 사실 일에서 오 계명, 사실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이것만 있으면 되는 일에서 오 계명을 우리에게 더욱더 도드라지게 드러내게 만든다는 거죠. 근데 예수님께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계명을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완악을 아시고 우리의 죄의 특성을 아시고 이 육에서 십 계명으로 보완하셨다 봐도 무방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계명의 내용, 오늘 육 계명, 칠 계명을 보는데 이 계명들을 보면서 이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하나씩 우리가 딱 볼 텐데 이것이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계신 것이 너무나 명확하다는 것을 우리가 함께 붙잡을 수 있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죄의 특성을 다시 한번 기억해야 돼요. 우리가 창세기 삼 장을 통해서, 창세기 사 장을 통해서 삼 장을 통해서 사 장을 통해서 죄에 대해서 가르치시면서 죄의 특성에 대해서 한번 다뤘었습니다. 죄의 특성은 무엇이냐면 한번 따라할까요? 죄는 끊임없이 핑계댄다. 죄라는 것은요, 들춰지려고 할 때 끊임없이 핑계대요. 끊임없이 합리화시키고 끊임없이 도망갑니다. 이게 우리 안에서 일어난 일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로서 죄를 조명하시려고 할 때 내 안에 내가 이 죄를 숨기려고 합리화시켜서 그 죄가 찔리지 못하게 한다든지 일부만 드러나게 한다든지 계속해서 그런 작업을 끊임없이 우리 가운데 펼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우리가 아니라고 해도, 우리가 모를 때도, 우리가 무의식적으로도 죄라는 것이 다룸받을 때 항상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우리도 모르게 죄가 내 안에서 하나님이 은혜를 주실 때 팍 피해서 숨어 들어간다는 거죠. 내가 우리가 일 계명에서 오 계명이 가장 중요한 기준인 걸 알아서 이 은혜를 가지고 올바로 붙잡아서 죄가 드러내기 원한다고 은혜를 붙잡고 나아갈 때조차도 이 현상은 일어난다는 거죠. 하나님만을 의지하기 원합니다. 하나님만을 사랑하기 원합니다. 하는데도 그 순간에도 숨어서 나는 근데 하나님만을 의지한다고 이제 생각하고 하나님만을 사랑한다고 생각하는데 아닌 모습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발견할 수 있게 하는 계명이 지금 육에서 십 계명이라는 거죠. 특히 우리가 먼저 본 육 계명은요, 딱 두 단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살인하지 말아라. 딱 두 단어예요. 이 살인하지 말라는 이게 표면적인 것들은 그냥 간단히 다루면 당연히 타인을 죽이는 것, 자살하는 것 다 금지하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이거, 이거는 잠깐 성경 공부할 때 한 번씩 언급했던 성경에서 분명히 보고가 되기 때문에 언급만 드리면, 여기서 예외돼, 예외돼 있는 것, 살인하는데 예외되는 것, 재판관. 재판관은 성경에서 살인, 재판관은 사람을 죽이잖아요. 어떻게 해요? 사형 집행하면 재판관이 죽인 거잖아요. 그건 예외입니다. 그러니까 살인하지 말라의 예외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전쟁 중에 있는 군인, 이것도 예외입니다. 예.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의도치 않게 죽인 죄, 이것도 예외예요. 의도치 않고 죽인 죄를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도피성이라는 것을 만드세요. 하나님은 합리적으로 이걸 분명히 다루셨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지금 금지하는 건 그럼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금지하는 건 사람 안에 악으로부터 나와서 남의 생명을 뺏어가는 것. 그거는 하나님의 위치를, 하나님을 전혀 전혀 아주 조금도 의지하지 않는 행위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계명을 가지고 우리에게 우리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것, 사랑하지 않는 것을 들춰낼 수 있도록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을 아직 우리에게 강력하게 주셨다는 거죠. 그럼 우리가 우리에게 직접적으로 볼 수 있는 성경에서 살인이라고 말하는 모습들 크게 세 가지만 보면요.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한번 따라할까요? 우리가 분별 없이 노여워하는 것. 그러니까 의로운 분노가 있어요. 의로운 분노는 분명히 성경에서 옳은 겁니다. 근데 분별 없는 노여움, 분냄, 이거는요 성경의 살인이라고 말합니다. 성경에 우리가 지금 어, 말씀을 보는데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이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강화했을 때 말한 게 마음의 형제를, 형제를 보고 분노를 품는 자, 그 사람 살인한 거야 라고 말한다는 거죠. 오 장 이십이 절 이건 보고 갈까요? 그럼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이 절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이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멘. 피해갈 수 없다는 거예요. 피해갈 수. 여기서 라가란 건 바보 이런 단어거든요. 바보 누가 안 해요 요즘 우리나라에. 누가 피해갈 수 있냐는 거죠. 예? 이 한 번 더 할까요? 분별 없는 노여움은 살인이다. 예, 살인과 같은 죄로 하나님은 취급하신다는 거예요. 조금도 다를 바 없이. 또 뭐라고 하냐면 창세기 사십구 장 육 절 안 띄워주셔도 되는데 그들은 그 분노대로 사람을 죽이고, 그러니까 분노는 사람을 죽인다는 것을 성경에 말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성경에서 말하는 죄, 우리가 분, 우리가 분냈다 그러면 살인죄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삶 가운데 시기 질투하는 것, 시기 질투 이것도 살인죄라는 거죠. 우리 성경에 최초로 기록된 죄가 가, 살인죄입니다. 가인이 살인했어요. 왜 살인했습니까? 질투해서 그래요. 시기 질투해서 살인한 거예요. 내 동생 아벨의 제사만 받았다고 시기 질투가 나와서 살인했어요. 성경은요, 시기 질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만 봐도 살인이라고 우리에게 지금 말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마음 가운데 시기 질투 합니까 안 합니까? 했을 때마다 이 살인죄에 해당된다는 것을 우리 알아야 된다는 거죠. 네? 그리고 세 번째는 무엇이냐면은 미움이에요. 미움. 예수님께서 못 박히신 것, 우리, 우리의 구세주로 오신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까? 표면적인 이유가 뭐냐면요, 유대인이 예수님을 미워해서요. 그러니까 우리가 미움을 가지고 있는 이 마음은요, 하나님이 뭐라고 말하냐, 이거 살인죄라는 거죠. 이해가 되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죄들이 있을 때마다 우리가 이길 수 있는 은혜를 구해야 돼요. 이거 방치하면 안 된다는 거죠. 왜요? 이 마음들은요, 이 마음들은 결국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거라는 거예요. 내가 백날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한다 하면서 내 삶 가운데 미움이 있고 분냄이 있고 내 삶 가운데 지금 시기 질투가 있을 때 이거를 처리하지 않는다, 싸우려고 하지 않는다, 있을 수밖에 없는 걸 우선, 우선 전제해야 돼요. 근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싸우지 않는다, 올바른 향으로, 향한 방법으로 나아가지 않는다, 그거 하나님 사랑하는 거 아니라는 겁니다. 왜요? 예수님 오셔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계명이 뭐였어요? 서로 사랑하라고 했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했냐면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사랑하라고 했어요. 예수님이 산상수훈에 뭐라고 하냐면요, 마태복음 오 장 말씀에 너희는 사랑해야 하는데 원수조차 사랑해야 된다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미워하는 시기 질투, 이 세 가지의 감정을 다 품게 하는 게 사실 원수란 단어라고요. 내가 미워하는 대상, 보기만 해도 화나는 대상, 이 사람이 잘 되면 시기 질투가 날 수밖에 없는 대상, 그게 원수입니다.
그 사람을 예수님은 사랑하게 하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예요. 근데 그 우리가 예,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그 사랑하는 하나님께서 이루어놓으신 구원의 길을 내가 상관없이 살아간다? 그래놓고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한다? 그거 거짓말이라는 거죠. 그 감춰둔 죄를 들춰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왜 십계명을 또렷이 세워놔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을 올바로 사랑하는 은혜를 계속 구하, 구해야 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내가 온전히 사랑하고 의지하는 자리까지 나아갈 때 우리 인생은 뒤바뀌기 때문입니다. 그 은혜를 향해서 나아가도록 조그만한 죄도 남기지 않도록 계속해서 은혜를 구하라는 거죠. 그 은혜를 구하는 것이 우리 교회에서 올바른 예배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어떻게 하면 이 죄와 싸울 수 있냐라고 했을 때 이 죄와 싸우는 적극적인 방법은요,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해야 돼요. 왜냐하면 이런 마음, 이 죄된 마음을 처리하기 위해서 뭐 하셨어요? 예수님 오셨어요. 이건 지혜계명도 다 이해지는 내용이지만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이 와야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게 와서 내 멍에를 지고 배워라 라고 말씀하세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 말씀인데요. 한번 읽을까요? 시, 시, 시작. 아멘. 하나님의 사랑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보이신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는요, 그 온유한 마음이 담겨 있다는 거예요. 우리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 말씀 한번 볼까요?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 지금 뭐라고 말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멘. 지금 뭐라고 말해요? 하나님이 말씀하는 사랑의 특징은요, 사랑 안에는 온유가 있어요. 시기하지 아니하는 능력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가운데 시기가 나오고 분내는 게 나오고 우리 삶 가운데 미움이 나올 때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모습을 그대로 고백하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것을 배울 수 있도록 은혜를 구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그렇게 적극적인 방법으로 나아가지 않으면 하나님 사랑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이 계명 앞에서 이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사랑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 올바로 기도, 계명을 붙들고 이 계명을 올바로 사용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뭐 해야 되냐면 두 번째로 하나님의 무한하신 인내와 하나님의 관대함을 자주 묵상해야 돼요. 왜요? 우리를 향해서 오래 참음으로 계속 참고 계시거든요. 하나님은 우리가 사실 원수였단 말이에요. 우리를 향해서 주신 그 사랑을 묵상하고 우리를 향해서 오래 참음으로 기다리고 계신 그 사랑을요, 묵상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때 그 사랑을 우리가 보게 될 때만이 이길 수 있으니까.
세 번째로 우리는 이 싸움을 우리가 더욱더 적극적으로 싸우기 위해서 우리가 죄된 자리 가지 않는 방편으로 뭘 해야 되냐면요, 편견을 갖지 않도록 주의해야 된다고 말합니다. 믿음의 선배들의 지혜 중에 하나를 뽑아온 거예요. 편견을 가지면 미움, 시기, 질투, 이, 이 분냄은요, 이 편견 안에서 가장 많이 나타나는 열매 중에 하나예요. 편견, 잘못된 소식을 듣는 것. 남에 대해서 들을 때요, 우리는 내가 직접 경험하기 전까지 그 소리를 절대 귀 기울이면 안 됩니다. 편견을 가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편견은 정말 무서운 이 마귀의 도구가 된다는 거죠. 마귀가 우리 가운데 들어오게 만들고 다른 죄악들이 들어오게 만드는 게 그 판단이라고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그 삶에서 그런 정리들을 해놨다고요. 우리가 그것을 잘 기억해서 편견을 갖지 않도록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우리 두 번째와 마찬가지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더욱더 묵상하고 감사해야 돼요. 우리가 감사해야, 사랑을 더욱더 많이 고백해야 된다는 거죠. 한, 우리가 저, 종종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우리 축복의 완성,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신 거의 완성은 감사로서 완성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무엇보다 나의 삶 가운데 우리가 아직 원, 하나님 앞에 죄인 되었을 때, 로마서 오 장 팔 장이죠. 우리가 아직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함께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을 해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이 은혜를 우리가 바라보며 감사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 길을 올바로 걸을 때 이 사랑은 우리의 삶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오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은혜에 감사해야 된다는 거죠. 그때 우리는 이 살인죄와 싸울 수 있고, 살인죄와 싸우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싸우는 이유는요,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기 위함이고 빛을 나타내기 위함도 있지만 내 개인적인 삶 가운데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도구로서 분명 주신 계명이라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너무 말씀들을 보면 너무 이건 하나님께서 분명히 눈에 보이는 하나님 사랑하지 못하고 있는 증거로, 하나님 사랑 안에 거하고 있지 않은 증거로 나타내신 열매라는 거죠. 우리가 이것을 온전히 붙들어서 이 계명이 우리를 하여금 하나님 앞으로 더욱더 인도하는 그것을 경험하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 그리고 우리 두 번째로 오늘 하나 더 보게 된 건 칠 계명에 간음하지 말라고 말씀하세요. 한번 따라할까요? 간음하지 말아라. 이 간음하지 말라는 지금 말씀 이 드린 이 맥락에 따르면 이 계명과 부딪힌다고요. 이 계명은 뭐였습니까? 참 하나님을 거짓되게 예배하는 것, 잘못된 방식으로 예배하는 것. 우리가요, 예배를 올바로 계속 배우고 올바로 드려야 되는 것을 알지만요, 끊임없이 예배를 내 맘대로 드립니다.
이거 우리가 알아야 될 죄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예배가 올바라지지 않으면 하나님을 더욱더 볼 수가 없는 거죠. 가장 큰 축복을 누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끊임없이 기도해야 될 내용 중에 하나가 뭐, 무엇이냐면요, 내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시선을 갖도록 계속 우리가 공부하고 있잖아요. 공부하게 하셨잖아요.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배워야 되고 예수님의 한 인격에 두 본성이 들어있는 어렵지만 우리가 사모함으로 알아가기를 품, 알아가기를 소망해야 될 그런 지식들을 배운단 말이에요. 왜요? 올바로 알아야 올바로 예배할 수 있기 때문에. 근데 그걸 끊임없이 우리가 막는 것이 내 맘대로 예배하는 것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놓고 우린 뭐라고 하냐면, 난 그래도 하나님을 향해서 헌신했고 하나님을 향해 모든 거 다 했으니까 예배 시간에 나는 세상 사람과 다르게 예배 시간에 있었으니까 난 예배 드린 거야 라고 말하는데 그거 아니라는 거죠. 그걸 발견할 수 있는 가장 표면적인 게, 내가 그 싸움을 멈추지 않고 싸우고 있다는 가장 표면적인 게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이 세상에서 주신 가장 큰 복인 성을 딱 들고 온 거예요. 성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사람들에게 주신 여러 선물 중에 가장 큰 선물입니다. 왜 그러냐면요, 가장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그 능력의 신비를 조금이나마 맛볼 수 있는 것이 이 성이거든요. 성을 통해 가지고 생명의 잉태를 갖게 하셨단 말이에요. 성을 통해서 가정 가운데 더욱더 큰 사랑을 이루어 가시게 하셨단 말이에요. 이해가 되세요? 근데 그런 것들을 해나가는 그 성을요, 마귀가 알기 때문에 가장 추잡한 것으로 바꿔놨다는 거죠. 어떻게 추잡하는 걸로 바뀌었습니까? 성 가운데 분명 쾌락이 있단 말이에요. 쾌락이 있다 보니까 거기서 그것만을 추구하게 만들어서 뭐 어떻게 갔습니까? 사람 안에만 있는 죄악이 뭐예요? 동성애. 하나님이 동성애 나타나면 가만 안 두죠. 수간, 동물들이랑 성관계 맺는 거. 우리나라에도 지금 이게 많이 나타나서 막 문제가 심각하다고 하는데, 우리나라에 그 이거 뉴스 지저분해서 많이 언급하게 되셨지만 원숭이 두창 뭐 이런 말이요, 동물이랑 같이 성관계에서 온 질병이거든요. 예? 치명적인 질병, 하나님이 치명적인 에이즈 같은 거, 치명적인 질병을 심어놓게 했단 말이에요. 하나님 보고 아주 가증스럽게 여기는 것 중에 하나예요. 이해되세요? 왜 그렇게까지 갔습니까? 하나님이 가장 아름답게 주신 것을 올바로 쓰지 못하게 하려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죄와 끊임없이 이런 죄들이 나타날 때마다, 이런 모습이 나타날 때마다 끊임없이 뭘 먼저 생각해야 되냐면, 내가 지금 내 방식대로 하나님 예배하고 있구나. 하나님을 올바로 예배한다면 이런 것들과 계속해서 싸움이 치열하게 일어나야 된다는 거죠. 이해가 되세요? 그걸 먼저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나아갈 수 있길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이건 성이 대표적이지만 이것뿐만 아니에요. 하나님이 복으로 주셨는데 내 마음대로 쓰는 것. 그런 것 중에 하나가 뭡니까? 음식. 음식에 너무 과도한 금액을 금액 갖다 바치고, 요즘 뭐가 유행이라죠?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말씀 준비하면서 생각 안 했었는데 갑자기 생각나서, 음식 중에 그 일본어 써가지고 막 이렇게 대접하는, 셰프가 대접하는 거 뭔지 아세요? 뭔지 아니?
어어어 <laughs> 고마워. 오막? 오마카세. 오마카세가 우리나라에 장난 아니래요. 모르죠? <laughs> 그래서 오마카세가 뭐냐면 셰프가 일 대일로 대접하는 거예요. 조금씩 이렇게 요리해가지고. 오마카세 하면 최소 뭐 싸게 해도 일, 일 인분에 뭐 십칠만 원, 뭐 십몇만 원, 예? 좀 비싼데 뭐 백만 원, 이백만 원. 아니 근데 이게, 이게 우리가 그냥 막연하게 웃으며 지나가면 안 되는 것이, 음식을 우리를 위해서 주셨는데 이게 사람의 목적이 됐어요. 요즘 뭐 인스타, 예? 뭐, 뭐 우리 에스엔에스 해가지고 이쁜 거 사진 찍어서 올리는 이 문화, 이 문화 때문에 어떻게 했습니까? 더 이쁜 거 돈 더 받아요. 이게 너무 과도하지 않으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선, 선 안에 어느 정도 있다고 볼 수 있지만 어느 정도까지는 사실 이건 이미 과도한 대로 가기 시작한 겁니다. 이거 가기 시작한 거예요. 왜 음식은 먹기 해준 거지 이거 하라고 남 자랑하라고 준 거 아니란 말이에요. 예? 잘못 쓰기 시작했다고요. 근데 만약 그리스도인들이 내가 하나님을 올바로 예배하고 하나님 가운데 예배에 올바른 건 뭡니까? 예배 때마다 오 대 제사의 은혜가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화목이 일어나는 거라고요. 화목이 일어났다고 하면서 내가 올바로 예배 드렸다고 하면서 세상에서 그런 것들에 내 상, 삶의 방향과 에너지를 쏟고 있다? 라고 한다면요, 이거, 이거 지금 육, 이 계명, 칠 계명 어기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뭐 해야 되겠습니까? 올바로 은혜를 간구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이 계명들을 올바로 사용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다시 이 간음에 대해서 표면적인 것들만 좀 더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왜 간음을 딱 뽑았냐면 성이 가장 귀중한 선물이기도 하지만 하나님께서 결혼 제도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최초로 주신 중요한 제도이기 때문이에요. 죄가 들어오기 전에 있었던 유일한 제도, 결혼. 네? 삼 장부터 죄가 들어오는데 이 장 마지막에 결혼이라는 걸 두셨죠. 그래서 예수님 오셔가지고 첫 번째 기적을 행한 장소가 어디입니까? 가나의 혼인잔치예요. 하나님은 뭐라고 말하냐면 이 세상에 이미 죄가 들어오면서부터 가정이 파탄났습니다. 모두 파탄났어요. 서로 계속 악을 향해 가고 있다고요. 근데 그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자들이 올바른 가정들을 만들기를 힘쓰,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걸 망가뜨리는 것이 간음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간음을 콕 집어서 지금 하지 말라고 성경 곳곳에 말합니다. 여러 가지 죄의 카테고리를 말할 때 무조건 묶이는 것 중에 하나가 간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죄들을 우리 삶 가운데 놔두면서 하나님을 올바로 내가 예배하며 살고 있다? 라고 말한다는 것은 이미 그 가운데 마귀의 작업이 들어갔다는 거죠. 올바른 예배가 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죄가 나타날 때마다 하나님 내가 올바로 하나님을 더욱더 예배하게 하시고 하나님 이런 죄들이 내 삶 가운데 하나님 치열하게 제거되어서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올바로 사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나에게 주신 시간이며 나에게 주신 물질이며 나에게 주신 에너지며 다 올바로 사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은혜를 그가 이 말씀 가운데 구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 구절 가운데 제가 이제 청년들이나 가르칠 때는 여러 가지 이 음, 이 간음과 싸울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 중에 예, 좋은 의미에서 싸우는 것이 몇 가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예, 성매매를 피하라. 잠언서 같은 데 보면 성매매를 피하라거든요. 예, 이 맥락에서 뭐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눈을 조심해야 돼요. 듣는 것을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가요 특히 악한 교제를 조심해야 돼요. 이 세상에 사람들이 세상에서는 다 음담패설하잖아요. 우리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삼 절 말씀 보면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삼 절 말씀. 우리의 눈, 듣는 거, 마음을 조심해야 되는데 예, 삼십삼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삼십삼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속지 않아야 되는 게요. 내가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교제하는 것, 술자리 가는 것, 내가 이들을 전도해야지 하면서 가지만 이거 사실 다 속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악한, 악한 동물한 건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과의 이 깊은 교제들은요, 끊임없이 우리의 눈과 귀와 마음에 이 악한 것들을 집어넣는다는 겁니다. 특히 그들 중에 갈수록 지금 악해지고 있는 음담패설 같은 거. 음담패설을 듣게 되면요, 이 간음의 죄와 싸울 수가 없어요. 들어오는 순간 그 마음에 끌려가는 게 우리의 마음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것들과 우리가 그런 자리로부터 첫째 계명이 온유한 마음, 우리가 그 편견을 갖지 않는 것처럼 이런 것들을 피해야 돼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복장을 조심해야 된다. 네? 복장, 우리가 짧은 치마, 가슴골 다 드러나는 이런 옷들, 예? 그런 옷들을 입고 다니는 건 뭐라고 말하냐면요, 십육 세기에 이 말씀을 가지고 진리의, 진리를 정말 잘 가르쳤던 목사님 중에 한 분인 토마스 왓슨 목사님이 뭐라고 말하냐면요, 음란한 복장을 콕 집어 말해요. 여러 가지 죄들 중에 이걸 죄라고 취급을 많이 안 하기 때문에. 근데 음란한 복장은 비록 아무런 악이 발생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 음란한 복을, 복장을 입고 나가서 왔다 갔다 했을 때 누가 보고 음욕을 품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렇다 할지라도 그 사람들은 유혹자들이며 나는 마시려, 마시지 않으려 하면서도 다른 사람들에게 독약을 전하였기 때문에 형벌을 분명히 받을 것이다 라고 말해요. 독약을 전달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나라 지금 심각한 게, 예? 드라마, 드라마 중에 동성애 드라마, 이게 이 불륜 드라마, 그리고 소설, 만화, 이런 것들이 동성애, 요즘에 이 동성애 만화들이 우리나라에 장악했다고 그래요. 예? 이런 것들을 이 젊은 애들이, 우리는 모르지만 십 대, 십 대 애들이요, 그걸 보면서 자란다고요. 걔들이 그걸 보면서 자라면요, 그거에 대해서 아름답다고 생각을 해요. 이것이 어, 되게 그래도 괜찮은 거네 라는 생각들을 은연중에 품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런 죄들이 나중에 실제 닥쳤을 때 싸울 수 있는 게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위해서도 반드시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우리가 딱 시대 흐름을 보면 왜 이렇게 됐습니까? 왜 이렇게까지 성이 무너졌어요? 사실 이 계명이 뭐와 다 있다고요? 이 계명과 다 있다고요. 예배가 무너져서 똑같이 이게 이렇게 안 무너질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 영적인 눈으로 봤을 때 교회 예배들이 무너졌습니까? 안 무너졌습니까?
예배들이 다 무너졌어요. 우리가 이런 죄들과 싸워야 되지만 이건 사실 시대의 흐름으로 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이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해야 이 죄들과 싸울 수 있는 가장 적극적인 방법은요, 우리의 예배를 올바로 회복해야 된다고요. 우리 개인적으로 삶 가운데 그런 유혹들을, 그런 모습들을, 잘못된 모습들을 볼 때마다 우리가 뭐 해야 되냐면 예배가 올바라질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죄와 싸울 수 있는 미, 방법으로 믿음의 선배들이 이런 모습이 나타날 때마다 크게 세 가지를 말하는데요. 첫 번째는요, 하나님의 두, 하나님의 두려움을 우리 마음속에 간직하도록 노력해야 된다는 거예요. 한번 따라할까요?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을 계속 간직하도록 은혜 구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하나님 말씀을 즐거움으로 삼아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우리가 삼위일체 이런 것들을 처음엔 너무 머리 아팠지만 이걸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게 되고 이 예배 가운데 예배가 풍성해지는 것들을 우리가 하나씩 경험하게 될 때요, 그때 우리는 이런 죄와 싸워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주신 것들을 비로소 올바로 쓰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더욱더 이런 모습이 있을 때마다 더욱더 은혜를 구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즐거움으로 삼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귀히 여기신 결혼 제도에 대해서 의무를 다하는 거예요. 남편, 아내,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님께 하듯 하고 남편은 자신의 아내를 순결하고 온전한 사랑으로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 이것이 이 계명을 더욱더 올바로 지킬 수 있는 방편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요, 이 죄도 분명한 것은 기도해야 된다는 거죠. 십계명은 다 분명히 기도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십계명은요, 내가 이 계명 이제 지킬게요 다짐이 아니라 못하는 걸 발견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 왜요? 십계명은 우리로 하여금 뭐 하는 거기 때문에요? 끊임없이 예수 그리스도만 찾게 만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찾지 않으면 안 되게 만드는 겁니다. 우리는요, 우리 죄의 특성 때문에 나 하나님 의지하고 있는데요, 하나님 사랑하고 있는데요, 하나님 올바로 예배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이름을 경외하고 있는데요, 이거는요 은혜 아니면 안 되는 거예요. 은혜 왔을 때 그리고 한 번씩 이런 은혜가 올 수 있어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랑하게 될 수 있어요. 그래도 끊임없이 죄악 가득한 세상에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손잡고 가지 않으면 무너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모습이 나타날 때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앞에 무릎 꿇고 은혜를 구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은혜를 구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한 걸음씩 더욱더 이 말씀들이 결, 결국 뭐예요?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사 절 말했던 것처럼 이 율법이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의 역할을 지금도 너무나 탁월하게 한다는 거죠. 이 율법이 우리를 예수님 앞으로 인도하는 그 은혜를 우리가 경험해서 예수님 아니면 안 됩니다. 하나님. 예수님 아니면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은혜를 더욱더 붙들게 하시고 이, 이 말씀들을 이제는 하나씩 성취하실 하나님을 내가 더욱더 기대하고 은혜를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 은혜를 구함으로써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죄들을 더욱더 이 계명을 붙잡고 있을 때 성령이 조명하시는 걸 먼저 경험하고 그 조명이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인도하는 것을 경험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는 것을 우리가 경험해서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과의 교제가 분명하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 한번 마지막 순서로 이 계명을 가까이 두고 해야 될 건 뭐냐면 성령님의 은혜를 구하는 거예요.
성령님이 조명하실 때 우리 어떤 은혜가 오기까지 우리가 은혜를 기다려야 되냐. 성령이 조명하시길 계속 구하고 내가 붙잡고 가는 거 아니고 성령이 조명하시길 구하고 구하실 때 하나님 조명이 있음으로 이 죄들을 조금씩 깨닫게 될 때, 죄 앞에 우리가 서게 될 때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붙들기를 고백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만을 우리가 붙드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예수님의 은혜를 내가 찬양하고 예수님의 은혜 앞에 있기를 더욱더 고백하고 은혜를 더욱더 구하는 거예요. 그 가운데, 그 씨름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경험할 수 있는 우리 교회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